네, 대한민국 입식격투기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. 저는 입식악동 케이티케이의 웰터급 챔피언 이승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뭐 지금 원래 체육관에서 이제 코칭 생활 하다가 이제 조금 과거에 이제 좀 하다 하고 있다가 지금은 현재는 또 이제 밖에 나와서 사회생활 하면서 열심히 또 일하고 또 운동도 열심히 또 차근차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그 상대 선수, 아, 일본 우선 선수고요. 네, 세 군데 협회에 지금 또 챔피언으로 있는 선수더라고요. 이름이 뭐였냐면, 제가 한번 잠깐 핸드폰 보면서 얘기 한번 하겠습니다. 네, 이름이 타쿠미 사네카타라는 네, 선수입니다. 뭐 보니까 뭐 더블유엠씨 챔피언, 뭐 룸피니 재팬 챔피언, 뭐 제이 네트워크 챔피언 이렇게 써져 있네요. 네. はじめまして.
처음 뵙겠습니다.
네, 처음 뵙겠습니다. 어, 天気がとてもいいですね. 네, 처음 뵙겠습니다. 네, 날씨가 참 좋죠? 네, <laughs> 약간 이런 뜻으로 됩니다. 네. 네, 지금 이제 타이틀전 훈련 앞두고 아직 이제 한 두 달, 한 반 정도 남았습니다. 기간이 좀 남아가지고 현재는 우선 이제 체력, 기초 체력이 제일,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기초 체력 훈련 좀 많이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이제, 이제 제가 이제 진시준 선수와 경기한 게 지금 한 일 년이 좀 지났습니다. 지나가지고 이제 실전 감각이 좀 떨어져 있을 수 있어서 지금 현재는 기초 체력 훈련 많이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체육관 다니면서 여러 선수들과 지금 이제 스파링 훈련을 중점으로 두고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진시준 선수에게 한마디를 한다면 잘 지내시죠 우선? 네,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어, 보고 싶네요. 네, 제가 한번 저번 합동훈련 때 한번 뵀었는데 얘기를 좀 많이 나눴어야 되는데, 제가 또 이제 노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, 또 음주 가문을 좋아하다 보니, 네, 또 이렇게 <laughs> 또 이제 다른 분들과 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많이 못했는데, 다음에 어차피 또 이제 또 합동훈련 있으니까 제가 또 이제 가서 또 이제 우리 진시준 선수하고 또 함께 또 얘기하고, 원래 사실은 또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형령을 합니다. 형 동생 하는데 이제 또 이제 좀 진지하게 얘기하는 시간 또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항상 파이팅합니다. 파이팅. 아, 진시준 선수, 그리고 이제 손준호 선수, 그리고 저, 이렇게 해서 이제 순위를 한번 매겨보자. 자, 그러면은 우선 당연히 첫 번째는 저입니다. 당연히 첫 번째. 어, 내 자신을 믿어야죠. 네, 믿어야 되고, 두 번째, 세 번째 순위를 따지자면, 아, 이거 얘기가 좀 하기 좀 되게 곤란하긴 하지만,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우리 그 문자로 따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건 나중에 문자로 확인해서, 네, 하도록 하겠습니다.
꼭 보내주세요.
네, 꼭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감량 폭이 정말 이제 다른 선수들과 네, 좀 비슷하게 좀 크긴 한데, 어, 근데 또 이제 더구나 저는 이제 따로 사회생활을 하면서 하는데 이제 부담이 솔직히 되긴 하죠. 그래서 이제 일반 이제 뭐 체육관에서나 아니면 이제 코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체육관에 계속 있으시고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단기간에 빼는 다이어트 감량법을 하신다면 저는 이제 장기간에 걸쳐서 두고 하고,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최대한 그 장기간 걸쳤을 때 식습관도 그렇고, 어, 그다음 평소에 대한 이제 생활 패턴이라든지 그런 걸 최대한 규칙적으로 맞춰서 리듬을 최대한 제 리듬에 맞춰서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다 보니까 또 시합 때 또 좋은 결과로 이렇게 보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두 체급, 세 체급 당연히 석권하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. 네, 당연히 있고, 뭐 밑에 체급도 한 체급 정도 밑에까지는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또 거기서도 충분히 이길, 이겨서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뭐 한 체급 위에, 한 체급 위에도 뭐, 뭐 제가 뭐, 네, 뭐 길게 말하지 않아도. 네. <laughs> 향후 진로, 어, 크게 뭐 생각은 하게 한 건 없지만, 솔직히 이제 이 격투기 한국에서만 놀 수 없는 거고, 뭐 국내에서만 놀 수 있는 그릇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동양 타이틀 또 따게 되면 이제 좀 더 일본 무대라든지 더 세계 무대 더 나가서 더 높은 곳을 좀 향해서 올라가고 싶습니다.